안녕하세요. 레드맨다육입니다. 오늘도 항상 좋은 날 되십시오. 오늘은 닭벼슬이 좀 들어왔는데 좀 비싼 것이 들어왔는데 가격이 너무 비싸네요. 그래도 저렴하게 드리려고 영상 올리니까 주문들 많이들 주십시오. 저희가 주문을 많이 한 게 아니고 이번에는 진짜 소량으로 조금만 주문했습니다. 단가가 너무 비싸 가지고. 그래서 혹시나 필요하신 분들 있으면 연락들 주시고요. 주문 남겨 주십시오. 저희가 이번에 오늘 지금 영상 올리는 아이들은 다른 데서 파는 것보다도 사이즈가 좀 많이 크네요. 사이즈가 좀 많이 크기 때문에 가격을 불러드려도 놀라지 마시고 주문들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다 붙여줘.
여기다 붙여.
아니, 여기다 붙여. 요 아이는 현재 1번. 자, 1번은 사이즈가 한 6cm 정도 됩니다. 6cm 정도 되고요. 6cm. 6cm. 정확히 딱 6cm 나오는데 머리가 요거 대개들 모양들 좋아하시는데 요거는 저희가 2cm, 다른 데보다 3cm가 더 큽니다. 3cm가 더 커서 요거는 13만원까지 해서 택배 발송해 드릴게요. 6cm입니다. 6cm, 3cm가 아니고 6cm 13만원. 1번 6cm 13만원. 2번. 자, 2번도 6cm인데요. 요거는 금이 아래쪽에서 이렇게 올라가서 뒤쪽까지 금이 다 들어갔고요. 골 위에 항공샷은 요렇게 보입니다. 지금 현재 요렇게 심어졌던 아이들을 뽑아서 보냈는데 금이 아직 안 빨개졌어요. 이 닭벼슬이라고 하는 아이들은 군민이 같이 햇빛을 보면 빨개집니다. 근데 현재 물건이 오늘 도착을 해서 집에 가서 심으시더라도 한 3, 4일은 말렸다 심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6cm고요. 2번 6cm 2번 금이 잘 들어가 있습니다.
2번 13만원, 2번 13만원. 짐노 이런 아이들은 1mm, 2mm 가지고 차이가 굉장히 심하게 나는데, 요 아이는 하트인데 이상하게 생긴 하트네. 여기에 화살 하나 달려 있고요. 빨갛게 나와 있는데 요 아이는 요게 앞쪽입니다. 요게 앞쪽인데 요거는 6cm, 6cm인데 꼬임이 굉장히 좋고요. 뒷라인도 꼬임이 좋는데 전체적으로 확산되면 많이 이쁠 것 같아요. 자, 6cm고요. 13만원입니다. 6cm 13만원. 3번 6cm 13만원. 야, 이거 아깝다, 아깝기는. 다음에 4번. 요 아이는 6cm가 안 나오고 5.5cm, 5.5cm인데요. 지금 심었을 때 요렇게 심어지는 거고, 뒤에 라인과 항공샷 요렇게 되어 있고요. 가운데 요렇게 생겼습니다. 처음 근접하신 분들은 사이즈가 이렇게 생겼는데 이제 비싸다고 하는데, 현재도 가격이 많이 비싼데 3cm나 4cm들은 기본적인 가격이 제가 알기로 지금 현재까지도 15만원 팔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저희가 오늘 들어온 양은 아주 대품만 들어왔는데 소량을 한번 주문을 해봤더니 작긴 작네요. 그래서 6cm 4번 13만원, 6cm 4번 13만원. 자, 5번이고요. 자, 5번은 모양이 굉장히 이쁩니다. 이렇게 뒷라인과 앞에 라인 위에 닭대가리 같이, 닭대가리도 닭벼슬이 좀 이쁘게 나와 있고요. 양쪽으로 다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모양이 굉장히 이쁜데 카메라로는 이 모양을 다 못 잡네요. 요렇게 해야 잡히는 건데, 자, 5번은 6cm, 5번은 6cm 15만원까지 해서 택배 발송해 드릴게요. 요거는 조금 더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금이 많이 나오는 아이들은 요만큼에 얼마, 이만큼에 얼마, 요만큼에 얼마 하는 아이들인데 네 군데서 물건이 금이 나와 있고요.
그래서 6cm입니다. 5번 6cm 15만원. 6cm 15만원. 는 6cm 뺀이 안 나와요. 많이 큰데 이런 애들보다 훨씬 큰데도 사이즈가 6cm 뺀이 안 나오고 넓이가 넓습니다. 넓이가 모양이 이렇게 만두같이 이렇게 똑같이 동그란데 금 자체가 이렇게 올라와 있고 양쪽으로 올라와 있고요. 아직 색깔은 노란색인데 햇빛 보면 빨간해진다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얘는 7번 6cm, 그 다음에 높이가 4cm 5cm 나오고 넓이가 좀 넓습니다. 넓이가 한 5cm 5.5cm 나와요. 그래서 사이즈가 크게 보입니다. 요거는 15만원까지 해서 택배 발송해 드립니다. 7번 15만원. 8번은 금쪽이 몬스터로 변해 있고요. 요건 상처가 아니고 몬스터라고 합니다. 그리고 아래쪽 금이 아래쪽부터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뒤쪽 라인도 이렇게 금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형태가 이 꼬불꼬불한 느낌 이렇게 꼴꼴 꼬아져 있어요. 요거는 7cm, 정확히 7cm 나오고 넓이가 5.5cm, 높이가 5cm 나오는 아이들. 8번입니다. 요거는 15만원까지 해서 택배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15만원. 8번 15만원. 야, 진짜 멋있는 아이 하나 있고요. 자, 9번. 9번인데 이 몬스터가 굉장히 멋지게 퍼져 있습니다. 이렇게. 이게 사람의 눈하고 카메라 눈하고 전혀 틀리네요. 자, 양쪽 귀 되게 멋지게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요 짝도 되게 멋지게 나와 있는데 금 자체가 뒷라인과 앞에 라인, 그 다음에 몬스터까지. 야, 진짜 이쁘다. 근데 왜 화면에 그렇게 안 잡히냐, 이게. 멋진데. 자, 요렇게 생겼고요.
요거는 길이가 8cm 정도 되는 아이입니다. 8cm 정도 되는 아이고, 이 몬스터가 굉장히 이뻐서 금이 확산이 잘 되고 있어요. 높이는 5cm, 길이는 8cm. 요거 18만원까지 해서 드리겠습니다. 18만원까지. 요거 지금 저희가 한 30만원 넘게 받아야 되는데, 자, 9번 9번 18만원, 9번 18만원. 넓이가, 이게 위에 넓이요. 넓이가 6cm, 길이가 7.5cm, 길이가 7.5cm. 이게 여시다면 반드시 피면 더 나올 건데, 뒤쪽 라인과 옆쪽 라인과 앞쪽 라인은 색깔이 이렇게 잘 나와 있고, 뒤쪽에서도 금이 이렇게 올라와 있고요. 양쪽에서 다 올라와 있습니다. 모양은 이렇게 생겼는데, 이게 이제 밑에서 캔 위에서 항공샷이고 이렇게 생겼어요. 10번 18만원. 그 다음에 11번 넓이는 6cm, 길이는 7cm. 요것은 항공샷일 때 요렇게 보여지는 아이인데 뒤쪽 라인까지 연결이 잘 되어 있고요. 앞쪽 라인은 금이 아래쪽과 우쪽에, 그리고 몬스터 항공샷 요렇게 해서 요거는 2단으로 크고 있는데 금이 확산이 잘 되는 것 같아요. 이것도 11번이고요. 18만원. 11번 18만원. 제가 말하는 거 정확히 잘 들으셔야 됩니다. 사이즈를 제가 구분을 해주는 거기 때문에. 11번 18만원. 그리고 12번. 12번은 사이즈가 8cm, 넓이가 7cm, 8cm, 7cm 나오는 아이인데 금 자체가 굉장히 이쁘게 나오고 있습니다. 양쪽에서 이렇게 밑에서부터 이렇게 흘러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위에 쪽도 나와 있는데 요게 우와 진짜 이쁘다. 얘는 이쁜데 왜 이게 모양이 잘 이렇게 형성이 안 되지 화면이.
자, 2단으로 나와 있는데 요 아이도 상당히 이쁩니다. 그래서 사이즈가 8cm가 넘게 나오는 아이고요. 넓이가 7cm 나옵니다. 12번 25만원. 12번 25만원. 그 다음에 13번. 이야, 이게 사람 머릿속에 뇌관이 하나 들어있는 것 같고요. 사람으로 말하자면 가슴속에 심장이 하나 딱 박혀 있는 것 같습니다. 모양 됐다 이쁘고, 항공샷에서 옆에 라인과 뒷라인 쪽 꼬부라짐 형성이 굉장히 잘 되어 있고요. 이거를 어떻게 해야 이쁘게. 13번. 원래는 사이즈가 좀 컸었는데 오는 동안에 한 달을 말려서 들어오다 보니까 1cm가 줄어든 것 같아. 그냥 가만히 있어야지. 자, 그래서 8cm가 조금 넘는 사이즈고요. 형성 잘 다 있고요. 13번 25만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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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3번 25만원. 요거는 닭벼슬이 진짜 멋있게 하나 툭 튀어나왔습니다. 이렇게 하나 툭 튀어나와 가지고 요렇게. 요건 뒤쪽 라인이고요. 앞쪽 라인은 요렇게 생겼는데 닭 벼슬이 진짜 툭 튀어나왔는데 부채 모양입니다. 요거는 14번 9cm고요. 넓이가 7cm 나옵니다. 거의 9cm를 넘는 사이즈고 넓이로는 거의 8cm가 나오는 아이. 25만원. 25만원. 14번 25만원. 그 다음에 15번. 15번은 완전히 몬스타가 굉장히 많은데 지금 금 나오는 쪽에서 몬스타가 잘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근데 금이 요짝 가운데 앞에 옆에 뒷라인까지 이렇게 전부 다 금이 다 박혀 있고, 이 아이는 확장이 되면 전체적으로 다 돌게 생겼어요. 그래서 9cm, 8cm가 되는 사이즈인데 길이가 9cm고 넓이가 8cm, 15번 25만원까지 해서 드립니다. 15번 25만원. 그 다음에 16번, 16번도 몬스타고요. 금 잘 나와 있고요. 요거 지금 빨간 색깔 요거 다 금 나오는 자리입니다. 그리고 형성이 꼬부라짐 형성이 굉장히 잘 나와 있고요. 요거는 다 쪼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금이 다 확산이 닿았을 때 쪼개야 더 이쁠 것 같아요. 요거는 16번 25만원. 16번, 아, 뒤쪽도 금이 나오네. 16번 25만원, 9cm 나옵니다. 17번은 이야, 이게 대박입니다. 이거는 사이즈가 너무 커가지고 9cm면은요 굉장히 큰 사이즈예요. 이제 100만원 넘는 아이들은 이제 한 15cm가 좀 넘어야 100만원이 넘는데, 현재까지는 아직은 요 정도 사이즈에서는 한 4, 50만원대 형성돼 있던 아이들이 제가 좀 싸게 갖고 와서 드리는 거니까 요게 25만원이고 9cm, 9cm, 17번 9cm, 9cm 나옵니다. 높이는 7cm 정도 나오고요. 17번 25만원. 그 다음에 18번, 18번 9cm, 10cm가 거의 다 되는 사이즈고 조금 쫄아서 10cm가 조금 안 되고요. 앞쪽 금 잘 나와 있고 생장점 알까듯이 백두산 폭발하듯이 가운데 하나 금종 하나 들어있고 뒤쪽 라인도 금이 나와 있고요. 뿌리는 원래 다 있는 아이들이니까 제가 말씀 안 드려도 다, 야, 요거는 이제 물이 폭포같이 떨어지는 아이 같아요. 10cm 거의 나오는 사이즈고 넓이도 굉장히 큽니다. 18번 25만원, 18번 25만원.
다음에 19번. 19번. 이 용트림이 이거는 되게 이쁜 것 같아요. 용트림이 되게 이쁜 것 같고, 요거는 9cm가 9cm, 9cm. 그 다음에 넓이 사이즈는 6cm 나옵니다. 요렇게 심어야 되고, 항공샷은 이 꼬부라짐 형상 굉장히 이쁘고요. 19번 25만원. 19번 25만원. 자, 20번은 밑에서 동그라미, 원래는 이제 요렇게 생긴 아이들이 좀 많이 있었는데 얘는 위로 이렇게 치켜 들어야 2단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가운데 새끼들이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개, 네 마리 들어 있고요. 다섯 마리나 들어 있네. 안에 알이 다섯 개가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가운데 세 알 쳤어요. 닭 알이 차 있고, 그 다음에 요거는 요렇게 쳐 있는데 금쪽이 뒤쪽에서 이렇게 좀 많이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앞에서 보면 요 닭 알이 요렇게 보입니다. 이거 닭 알이 다섯 개나 보입니다. 이렇게. 요거는 20번. 요거는 길이가 7cm인데 높이가 좀 많이 높아. 높이가 6cm, 넓이가 5cm. 20번 25만원. 다음에 21번. 21번은 아래쪽에서 이렇게 좀 금이 조금 올라가는데 자를 수 있는 아이입니다. 요거는 자를 수 있는 아이고, 꼬부라짐 형상도 굉장히 높고요. 자, 금 좀 나오고 있고요. 왼쪽에 좀 나와 있고 아래쪽 나와 있고요. 사이즈는 9cm, 넓이가 8cm, 높이가 5cm. 21번 25만원. 22번은 야, 이쁘다. 이게 전체적으로 물이 안 들어있고 노란색 물 들어있고 주황색이 있고 노란색 있고 이렇게 있다 보니까 참 고급스럽네요. 지금 물건 자체가 이렇게 두 굴레로 나눠져 있는데 몸은 한 몸이고요. 이 꼬부라짐 현상을 내가 되게 좋아하는데 이렇게 2단으로 되어 있습니다. 2단으로 되어 있고, 다음에 양쪽에 닭벼슬 같이 두 마리 나와 있고요. 사이즈는 9cm 나옵니다. 9cm, 8cm.
22번 80 25만원. 22번 25만원. 다음에 23번 10cm가 조금 안 되는 사이즈인데 높이가 고가 굉장히 높고요. 색깔을 아직 빨갛게는 물 안 들었습니다만은 뿌리 내릴 동안에 빨간해집니다. 요거는 10cm 23만원, 아니 25만원. 23번 25만원. 다음에 24번. 이거 24번은 아래쪽에서 이렇게 금이 굉장히 많이 활착이 되어 있는데요. 모양 자체가 이 꼬부라짐 형상이 굉장히 이쁘고 뒤쪽 라인도 금이 나옵니다. 뒤쪽, 앞쪽, 옆쪽 모양이 다 이렇게 삐뚤어져 있고요. 뒷라인, 그 다음에 이제 앞에 쪽 라인은 고가 좀 높아요. 고가 한 6cm 나옵니다. 24번 25만원. 24번 25만원. 25번 요거는 색깔이 아직 안 빨개졌어요. 이 화분에서 캔지가 얼마 안 돼 가지고 물이 좀 많이 안 들었는데 양쪽 라인과 또 뒤쪽 라인 여기도 이제 금이 올라 붙고요. 그 다음에 뒤쪽에 요렇게 좀 올라오고 있습니다. 8cm, 높이는 6cm. 2단으로 크고 있는 아이고요. 가운데 골, 앞쪽 라인, 높이가 6cm, 길이가 8cm. 25번 25만원. 26번 26번도 2단, 3단으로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앞쪽 라인 쪽에서 금이 이렇게 올라붙기 시작했습니다. 그 다음에 골까지, 안에 있는 골까지 금이 확산이 되어 있고요. 지금 검정 라인 쪽은 금이 나오는 자리입니다. 이게 이제 검은검은한 자리가 금 나오는 자리. 그래서 요것이 확산이 되는 거고요. 요거는 8cm, 26번에 25만원.
다음에 27번은 사이즈가 많이 큽니다요. 제가 2, 3cm 짜리만 보다가 이렇게 큰 거를 팔려고 하니까 저도 사실은 많이 비싸게 팔고 싶었어요. 근데 사실 이렇게 사진을 딱 들면 가격이 입에서 툭 떨어집니다. 근데 요거는 수형이 앞에 라인 쪽도 굉장히 이쁘지만 항공샷이 굉장히 이쁘거든요. 안에 몬스타 자체가 굉장히 이쁘고요. 전체적으로 이쁩니다. 이거 앞쪽이나 뒤쪽이나 금이 잘 붙어 있고요. 27번 25만원. 10cm, 넓이 9cm, 높이가 6cm. 오, 앞쪽에도 또 금이 이렇게 하나 붙어 있구나. 요걸 또 금방 찍음서나도 못 봤네. 자, 요 짝만 붙어 있다고 설명을 했었는데 앞쪽까지 다 붙어 갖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27번 25만원. 28번인데요. 야, 이거는 진짜 우리 젊은 애들 말로 개 멋있습니다. 개 멋있습니다. 몬스타 형성이 위에가 진짜 이렇게 이쁘게 되어 있고요. 야, 금이 막 여기저기로 금이 다 붙어 있어요. 뒤쪽 라인도 다 붙어 있고요. 조금 조금씩은 다 들어간 것 같아요. 근데 전체적으로는 앞과 옆과 뒤쪽도 다 잘 들어가 있습니다. 몸뚱아리 자체에서 금이 들어가 버리면 전체적으로 금이 확산이 되게 잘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통으로도 이쁘고요. 앞쪽 라인 금, 뒤쪽 라인 금 다 붙어 있습니다. 요거는 10cm 정도 되는 사이즈고 높이가 8cm가 넘게 나와요. 요거는 28번 25만원. 28번 25만원. 28번 25만원. 29번 양쪽에 요렇게 철화 형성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정면에서 봤을 때 요렇게 크는 아이인데 뒤쪽 라인과 앞쪽 라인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금 자체는 밑에서부터 확산이 되어 있고요. 위로 쭉 올라가서 앞에 닭벼슬 같이 두 마리가 나와 있습니다. 요거는 근데 요게 이렇게 안쪽에서 보면 노란색이 이렇게 계속 확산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요짝에도 안쪽에서 이렇게 확산이 금이 지금 계속 되어 나오고 있는데, 수형 자체가 오늘은 이쁜 아이들로만 선별을 해서 드리는 거니까 조금씩 기스 있는 아이들은 제가 지금 영상을 안 올렸고 며칠 있다가 한번 봐서 다시 한번 올려 드릴게요. 그래서 29개만 저희가 영상을 띄워 드렸고, 29번도 25만원입니다. 수량은 조금 더 있는데 오늘은 여기까지만 영상 올려 드리고요. 주문들 주십시오. 29번 25만원. 오늘은 일부러 제가 큰 거를 주문을 해서 이렇게 영상을 올려 드리는 거니까 작은 사이즈에다 빗대지 마시고 혹시나 가지고 싶으신 거 있으면 주문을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레드맨다육이었습니다.